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판에 너무 억까를 많이 당해가지고 바로 탈출을 했는데 억까는 당할 만큼 당했다. 이젠 억바의 시간이다. 어둠, 아, 백년 도라군. 아, 이 개구리 어떻게 해야 좋을까 이걸. 점수는 잘 나오는데 이걸 고르면 퀘스트도 깨기가 좀 까다롭고 현재 매칭 상태가 지금 헬매칭인 거 알아요? 진짜 운 나쁘면 막 매칭 1등이 74억 막 뜨고 65억도 자주 보이고 막. 그래서 이거는 생존을 위해서 백년 드래곤 돌리겠습니다. 아, 다시 백년이니 설마? 아, 파인 노란 색깔 들고 왔네. 파인은 자연스럽게 걸러. 어림도 없지. 컷! 그립다. 파인 드래곤 100년 다시 나와주면 안 되니? 버프라도! 야! 2단계 게임 공주 스타트. 공주 좋아. 자, 아몬드 퀘스트 받아주고. 여러분 괜찮습니다. 아이템 지속시간 15% 증가를 뽑았기 때문에 무한광질 뱀파, 무한광질 레몬 지금 파츠 모으는 중임. 그것밖에 없어 지금. 그래도 피스타치오보단 낫다. 용감한 쿠키보다 좋아. 저기 저 옆에 있는 락스타보다 좋아. 훨씬 좋다. 한 1.5 락스타 할걸요? 보물도 좋아 심지어. 1.5 락스타 보여주자. 와, 지금 이 체력에 벌써 1억 8천? 와, 이제 곧 2억 점 찍히겠죠? 와, 정말 대단해. 여기서 트램 한번 쓸까? 쓰지 말걸. 뭐 금음달 4개 사수해. 나쁘지 않아. 옆 동네 파인드래곤보다 지금 좋게 생겼어. 공주 이거 히트다. 땅굴 발악하면서 젤리를 먹어주고 25등 스타트 3억 5천. 개구리인데? 넘어가죠. 이 정도면 그래도 공주 뽑은 거 치고 잘 달렸어. 난 공주를 뽑은 게 아니야. 아이템 지속시간 15% 추가 버프를 뽑은 거예요. 나중에 레몬 광속 질주를 오래 유지를 해서 무한광진 레몬을 위해 꼭 나중에 다시 나와라 너. 내가 파츠 하나씩 모아두고 있을게. 굴려. 아, 뭐야 이게. <laughs> 굴려. 가운데 제발 좋은 거. 아, 굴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저건 아니야. 굴려. 마지막 reroll까지. 폭죽 키위? 폭죽이 좀 더 좋겠죠? 보물 상태 봐도 폭죽이 좀 더 낫다. 폭죽으로 갑시다. 이 공보물까지 있어서 왕보탐 좀 노려볼만해. 여기 아래쪽에 이제 보너스 타임 나오죠. 3분의 1 지점쯤에. 여기서 촤촤! 캬, 무빙 깔끔하고. 폭죽 때 두 번째 퀘스트 깨고 3, 4번에 이제 세 번째까지 다 깬 다음에 5번 주자부터 떡상할 준비하면 돼요. 싸서 맞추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금음달 젤리가 점수가 좀 더 세서 격추만 시키면 돼서 그 외에는 이제 자유롭게 금음달 젤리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오, 먹기 편한 위치 아주 좋아요. 보너스 타임까지 들어가 줍니다. 3억 점 달성. 27등. 아니 그래도 나만 망한 건 아닌 것 같아. 저기 저 사람들 좀 할만한데? <laughs> 안되겠다. 한 자리 때까지 올라가야겠다. 이거 왕보탐만 들어가면 극락이죠. 내가 봤을 때 이건 각이야. 왕보탐의 냄새가 벌써부터 난다. 펫! 물약 줘 빨리! 콩보물 너도 일 좀 해. 일단 물약 먹어줬어요. 그만! 멈춰! <laughs> 체력바 멈춰! 그만 그만 줄어들어!
아씨. 아, 이런 퀘스트 못 깰 텐데. 공주가 좀만 더 멀리 갔다면 1등과 일단 점수 차이 2억 점밖에 안 나요? 한번 뽑자. 퀘스트 깼나? 깼다! 좋아, 퀘스트 깼음 인정이야. 세 번째 퀘스트에 700개 모아오기. 이거는 한 번에 못 깨죠. 두 번에 걸쳐서 깨주면 됩니다. 일단 굴려. 이쯤 됐으면 개쩌는 버프 봐야 돼. 페페 보탐 버프? 보탐이 아직 좀 많이 남아있긴 해. 보탐 이제 들어가는 것만 4번. 보탐에서 얻는 점수가 생각보다 세거든요. 남아있는 보탐만으로 한 3억 점 버니까 3억에 15%면 4,500만 점짜리 버프다. 한번 존중해. 페페 능력 쓸 때 금음달 놓친다라. 제가 무빙 보여드리겠습니다. 보고 배우세요. 일단은 놓칠 것 같으면 미리 미리 써. 놓칠 것 같으면 미리 써. 그 다음에 찍기 캔슬. 거리 늘리기. 좋아요. 미리 써. 찍기. 금음달 안 나올 때 써야겠다. 야, 씨! 이거 아니야. 다시 해. <laughs> 다시 달리기 기회가 3번이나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야. 이럴 때. 바로 찍기 하지 말고. 찍기 안 하면 죽는데? 아, 젠장 씨. 일단 달리고 생각해. 한 이쯤? 페페 고르지 마세요. 그냥. 개쓰레기 쿠키네 이거. 아니, 이딴 거 왜 고름? 버프나 보세요. 굴려서. 이거 아껴. 일반 찍기라고. 그냥 아무 데서 막 쓰지 마. 지금 쓰고 가다가 지금 써서 캔슬하고 여기 먹으면서 찍기. 괜찮았어 방금은. 세 번째까지 다 써줬습니다. 아, 편안해질 수 있겠어. 여기는 오히려 찍기 있어서 더 좋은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죠. 하나, 둘, 찍어. 깔끔. 마지막만 최대한 빠르게 돌려줍시다. 5억 점 달성. 마지막 바락까지 깔끔하게 5억 700. 드디어 좀 숨을 쉴 수 있겠구나. 갑자기 숨이 막혀와. 근데 아씨, 굴려. 별로 쓸모없는 버프죠. 얼그레이. 너무 무난pick이야. 지금 이걸로 타협 보면 안돼. 더 개쩌는 거 반드시 뽑아. 아, 샤이닝 글리터. 진짜 타협pick이네. 샤글. 레전 보물 하나 빼고 쓰레기. 남은 reroll 단 한 번. 레전 보물만 보고 가기에는 레전 보물 value가 그렇게 좋지 못해요. 그냥 쓸만한 에픽 보물 점수의 한 1.2배 정도라고 보면 돼서. 쌍남자식 reroll 가자! 제발 가운데, 제발 개쩌는. 오케이, 인정. 에그노그 인정. 샤글이랑 좀 비슷해. 거린 못 가지만 나침반이 있어서 금음달 젤리 안 놓치고 다 먹어줄 수 있겠죠? 대신 퀘스트는 못 깰 듯. 금음달 자체가 많이 안 나오는 맵이라서. 어우야. 야, 나침반 편안하다. 이렇게 땅바닥에 붙어있는 쿠키가 진짜 마도시 죄악 수준인데 이렇게 나침반이 들어가 있으면 쿠키 자력에 절대 자력이 붙죠. 어지간한 젤리들은 다 끌려옵니다. 3, 4번에 장거리를 뽑으면 세 번째 퀘스트도 깨지는데 단거리 2개 뽑아서 애매하겠네. 막변만 깔끔하게 하면 될 듯. 에그노그 할 수 있어! 제발 해줘! 아니 체력 왜 이렇게 애매해. 소물약 하나만 어떡해. 안 나오나? 어떡해! 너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laughs> 씨. 5억 2500 13등. 등수는 그래도 잘 버티고 있어. 하나 올랐네, 하나. 야, 5억 차이 난다. 5억 차이. 아직 몰라. 5번 뽑아. 퀘스트 완료 못했어.
개쩌는 버프 하나 뽑아야겠는데? 달빛술사 일단 가져갑시다. 나와줄 줄 알고 있었어. 전설 스킨까지. 달빛술사를 고르면 이제 쿠키 이벤트가 뜨죠. 마법 수정을 갖다 주면 금음달 젤리 점수 추가 버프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보물이 그냥 좀 구리다. 그나마 카페트 쓸만한 정도? 카페트랑 책장이랑 어떻게 타이밍 맞춰가지고 팍 뿌리면 괜찮을 텐데? 카페트 위에 모든 젤리에 점수 추가가 붙죠? 여기는 이제 저 책장이물을 부수면 책장이 휘날리기 때문에 각을 잘 봐줘야 돼. 지금까지 책장은 맛보기였고 이제 진짜 책장 나온다. 진짜 책장. 드림캐쳐 좀만 늦게 발동하지. 카페트 그 발동할 때 좀 해주지. 달빛술사 능력이라도 지금 빨리 빨리! 야, 기적같이 하나도 안 맞는 거 봐라. 뒤에 왕보탐 잘하면 들어가겠는데요? 아, 너무 빨라. 잠깐 속도 늦춰. 기사님, 속도 잠깐만 늦춰주세요. 안돼. 한 틱 달자마자 깜빡이는 거 아니야? 한 틱, 두 틱, 세 틱, 네 틱. 아, 좀 많이 남았네, 체력. 퀘스트도 완료 못해서 마저 달려줍시다. 좀만 더 가면 대물약 나오거든요. 막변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오케이! 막변 깔끔. 그래, 막변만 되면 됐어. 난 만족해. 11등. 진짜 그 찔끔찔끔씩 올라간다. 6번 뽑자. 퀘스트 클리어. 연행시켜. 일단은 좀 더 버프를 봅시다. 좀 더 봐야 돼. 아, 애매하지. 패스. 나오셨습니까? 리치 드래고 오렌지. 오케이, 만족해. 차 보탐까지 깔끔하게 진입 성공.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드디어 한 자리 진입 되겠다. 마침내 한 자리 진입에 성공할 것 같은 이 느낌. 10등. 그래, 내려와라 샤이닝. 내려와. 어떻게 우유까지 컷. 아니, 많이 올라왔어. 5등까지. 아니, 그래도 6억 차이 아직. <laughs> 7번 뽑으러 가봅시다. 뭐지? 누구지? 지금 더 큰 무언가가 필요해. 필요 없어. 나오셨습니까? 이번에야말로 시간지기. 무한바퀴에 있을 때만 시간지기라고 합니다. 무한바퀴시지. 가자. 점수 격차가 좁혀지질 않아. 거기다가 1등은 1번으로 버블검을 뽑아가지고 10번 주자 버블검 저주가 통하지를 않는다. 그래도 시간지기니까 일단 3등까지 올라가자. 역시 시간지기야. 성능 확실하구만. 아니, 무한바퀴 야! <laughs> 셀리길 그만 집어 그만. 아니, 레이저 나올 때 이거 양탄자나 카메라 아니면 거품기, 그 레이저 날라갈 때 길 지우면 진짜 정신 나간다니까요 이거. 천년나무는 이겨야지. 아니, 어떻게 천년나무 뽑고 6등을 해. 땔감나무는 나가있어. 뒤지기 싫으면. 알로에? 알로에 너도 나가. <laughs> 이거하고 능력 발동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죠? 내가 1번 공주로 시작해서 진짜 악착같이 여기까지 올라왔다. 물약 하나만 더 먹으면 막변인데 이거 뭐 없나요? 무한바퀴 틱바락?
야, 아씨, 앞에 물약 저기까지 못 가. 근데 저거 먹으면 막변인데. 8번 뽑자. 아, 이동속도가 왜 지금 탐험가? 이동속도 버프 좋은데 지금 8번에서 집기 좀 그렇지. 하남자 생캐? 전용 보물이 있긴 해. 쌍남자는 돌려야죠. 그래, 굴려! 뱀파! 괜찮다. 보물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센스있게 들고 온 뱀파이어 갑시다. 일단 아니, 야, 미친 게임아. 씨, 몇 점이야 저게? 12개인가? 계산하면 개당 80만 점. 야, 1000만 점 놓쳤어. 1000만 점. 아니 미친, 돌겠네. 지금이라도 금음달 잘 챙겨. 7등. 그래, 올라가자. 내려와 이 사기꾼들. 나 개같이 멸망해라. 좋아, 마카롱 좋아요. 마카롱 픽률이 한 30 몇 프로 되는데 그 모든 젤리 버프 없을 땐 구리거든요. 마카롱 모든 젤리 버프 있어도 구려 사실. 점수 하나는 확실히 잘 뽑아 뱀파. 마도시의 신이야. 잘하면 뱀파이어 그 지도에서 14번째 물약 보겠는데? 7번째 보물상자 그리고 14번째 보물상자에서 물약이 나오는데 지금 12번째 상자임. 가자 뱀파. 3등. 아니 음유시인은 이겨야지. 음유시인한테 지면 안 되지. 뱀파가 조금만 더 버텨. 지도도 지금 물약 대기 중이고 펫도 이제 곧 물약 줄 때 됐는데 좀만 버텨 뱀파야. 이거 맵에 좀만 더 있으면 물약도 나와. 발악 점프. 오케이. 8억 5천 달성. 역시 마도시 뱀파이어는 그냥 신이다. 발악 점프까지 해서 8억 8천 뽑아줍니다. 거의 다 따라잡았어. 아니 원래 1등 달리고 있던 저 1번 레전더리도 역전했네. 9번 가자! 캡틴 아이스 너무 하남자 픽이죠. 굴려. 한 번이라도 삐끗하면 가. 제발! 리치 100년! 바다의 정도 좋아. 바이오 인정. 버프 아니 새로운 보물 마침 착지교본 하나가 딱 불편했는데 그거야 천사야. 제발 레전 보물 떠나! 카메라 좋아. 아니 이거 거의 뭐 최신 보물 2개, 무난한 보물 하나까지. 시작부터 4등. 바다요정이라면 그래도 선방할 수 있어. 1번 공주 뽑고 제발 떡상 가자. 그리고 심지어 그 장애물 파괴 buff도 common으로 버프 2개 뽑아놔서 장애물 하나 부술 때마다 69,500점씩 들어오죠. 장애물 10개 부수면 금음달 젤리 하나임. 뭐지? 갑자기 겁나 약해 보이는데? 아무튼 도움은 이제 솔솔이 되고 있다. 2등은 어둠마녀. 근데 2등이랑 1등이랑 점수 차이가 3억씩 났어요. 3억씩. 와, 모카가오리. 모카가오리가 마도시 괜찮거든요 이게. 근데 다른 쿠키면 몰라도 모카가오리를 바다요정이 못 이긴다? 말이 안 돼. 같은 슈가티어 동문으로 등급의 차이, 격의 차이 뭔지 보여줘라 바요야. 지겠는데? 아니 <laughs> 잠깐, 다음 주자 점수 낮은 구간일 텐데 이러면? 아, 야, 큰일 났다. 일단 완주할게요. 오히려 고낙일 수 있어. 안 빠졌으면 한 번 더 하겠는데? 한 번 더 하면 좀, 아, 씨, 뭐야 이거. <laughs> 한 번 더 하면 어떻게 비빌 수 있을 듯? 다시 마지막 능력까지 써주고. 아니 모카가오린 이겨야지 양심적으로. 아이씨, 아직 그래도 한 발 남았다. 점수 차이 1억. 마지막 리치 오직 그분밖에 남아있지 않는다. 아, 이거 불안한데? 여기서라도 왼쪽 스타루츠? 아닌데. 스타루츠는 버프로만 나와. 아니, 스타루츠가 지금 예언을 해준 게 아닐까요? 여기서 굴리면 레전더리가 나옵니다. 스타루츠는 레전더리 전에서만 뜨잖아. 안 그래도 249개 남은 소중한 크리스탈로 돌려. 가자! 제발! 아씨! 네, 연금술사라도 있는 게 어디야. 마지막 연금술사로 장식을 합시다. 연금술사 일단 평타pick이야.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보물 나쁘지 않아요? 보물 뭐 평타 이상. 1등 너 지금까지 그 개쩌는 버프들로 행복하게 달렸잖아. 나도 한 번만 행복해지자. 제발 1등 버블껌. 아, 1등 버블껌 이미 뽑았지. 큰일 났다. 아니, 버블껌 면역이네. 용의 주도한 자식. 아니야, 그 1등 아니야. 그 1등 아니야. 그건 전 1등이고 지금 1등은 그 1번 주자에서 에픽 버프 뽑은 그 친구가 1등이에요. 내려와라 이제 슬슬. 그만해. 재미없어. 오케이. 아, 리치야. 아니 1등. 아니 근데 왜 리치를 뽑았는데 2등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1등은 도대체 뭐지? 아, 돈! 왕금화 무조건 챙겨야겠는데? 왕금화 좀 충분히 나오는 줄 알고 일부러 무빙 좀 덜 쳤는데 돈이 약간 모자라네. 일단 부활. 7억은 뽑아야지 이기려나? 아, 7억 좀 빡센데 많이. 일단 5억 9,400. 야, 진짜 1억 좀 더 뽑아야 되네. 1등은 100년이네요. 100년. 한번 돈 벌어서 마지막까지 해봅시다. 933원. 어떻게 긁어 모으고 있어 돈. 진짜 은화 하나하나씩 모아가면서 겨우겨우 벌고 있다. 980. 이렇게 힘들게 모으는데 좀 제발 마지막 997. 3원 빼고 다 모았어. 마지막 능력까지 써주고 바락 점프. 야, 이거 아깝다. 6억 5,500 뽑아주면서 1등이랑 점수 차이 8,000. 아, 너무 아까운데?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거지? 어떤 일이 없어서 문제네. 딱 보니까 1번 빼고 다 잘 달렸어. 2번 not bad, 3, 4, 5번 좀 아쉽긴 했어도 이 정도면 잘 했어. 그 다음에 6, 7, 8, 9, 10 거의 뭐 완벽하게 달렸어. 와, 너무 잘 달렸는데 이게 왜 3등일까? 아니 근데 이 사람들 마지막에 리치랑 백년뽀프 개같이 우승하네. 나 너무 억울해. 나한테 떴어도 내가 이긴 건데. 아니 이거 와쁠 유튜브 되게 많이 챙겨보시는 분들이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랜덤 챌린지 현실편 달려봤습니다. 달리기 완료. 아씨, 3등도 잘한 거야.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바!